맹자의 가르침. 왜 어떤 사람은 매일이 전쟁 같고 어떤 사람은 평온할까? 똑같이 이십사 시간을 사는데 한 사람은 아침에 눈을 뜨면 벌써 스트레스고 다른 사람은 여유롭게 커피 한 잔을 마시며 하루를 시작한다. 한 사람은 하루 종일 크고 작은 문제들에 시달리고 다른 사람은 문제가 생겨도 차분하게 해결한다. 한 사람은 밤에 잠들 때까지 온갖 걱정에 시달리고 다른 사람은 평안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든다. 이런 차이는 어디서 나올까? 운인가? 환경인가? 타고난 성격인가? 맹자는 이미 이천삼백 년 전에 답을 알고 있었다. 인생이 꼬이는 것은 운명이 아니다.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맹자는 말했다. 현명한 사람의 인생은 강물처럼 자연스럽게 흐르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인생은 실타래처럼 엉킨다. 오늘 이 시간에는 맹자가 관찰하고 분석한 인생을 꼬이게 만드는 일곱 가지 치명적인 함정들을 공개한다. 이 함정들만 피해도 여러분의 인생은 지금보다 훨씬 단순하고 평화로워질 것이다. 반대로 이 함정들을 모른 채 살아간다면 평생 복잡하고 피곤한 인생을 살게 될 수도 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맹자의 지혜를 들어보자. 맹자는 말했다. 욕심이 많은 자는 스스로 덫을 놓는다. 인생이 꼬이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욕심이다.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어하고, 더 좋은 집에 살고 싶어하고, 더 높은 지위에 오르고 싶어한다. 이런 욕심 자체는 나쁘지 않다. 문제는 적당한 선을 모르는 것이다. 욕심이 지나치면 판단력이 흐려진다. 고수익을 약속하는 투자에 혹해서 전 재산을 날리거나 빚을 내서까지 사업을 확장했다가 파산하거나 승진하려고 동료들을 등에 찔러서 결국 모든 사람에게 미움받는다. 삼십 대 초반의 김 씨를 예로 들어보자. 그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지만 욕심이 많았다. 친구가 부동산 투자로 큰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은행 대출까지 받아서 아파트 여러 채를 샀다. 처음에는 집값이 올라서 좋았지만 갑자기 부동산 시장이 침체되면서 큰 손실을 봤다. 대출 이자를 감당하지 못해서 결국 집을 모두 팔았지만 빚만 남았다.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빚을 갚기 위해 주식 투자를 했는데 욕심을 부려서 위험한 종목에 투자했다가 또 망했다. 결국 그의 인생은 완전히 꼬였다. 반면에 이 씨는 달랐다. 그도 돈을 더 벌고 싶어 했지만 자신의 능력과 상황을 냉정하게 판단했다. 투자를 할 때도 여유 자금으로만 했고 절대 빚을 내지 않았다. 천천히 안전하게 자산을 늘려갔다. 십 년 후 김 씨는 빚더미에 앉아 있었지만 이 씨는 안정적인 자산을 쌓아놓고 있었다. 맹자는 만족할 줄 아는 자는 가난해도 부자요, 욕심 많은 자는 부자라도 가난하다고 했다.
욕심을 제어할 줄 아는 것이 인생을 단순하게 만드는 첫 번째 비결이다. 욕심의 함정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첫째, 자신의 그릇을 알아야 한다. 누구나 한계가 있다. 자신의 능력, 자원, 환경을 냉정하게 파악하고 그에 맞는 목표를 세워야 한다. 둘째, 단계적으로 접근해야 한다. 한 번에 큰 것을 얻으려 하지 말고 작은 성공들을 쌓아가며 점진적으로 발전해야 한다. 셋째, 위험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한다. 모든 투자나 도전에는 위험이 따른다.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고 대비책을 마련해둬야 한다. 맹자는 말은 칼보다 깊은 상처를 낸다고 한다. 말 한마디로 인생이 꼬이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가. 화가 나서 던진 한마디 때문에 오랜 우정이 깨지고, 순간의 실수로 한 말 때문에 직장에서 찍히고, 자제하지 못한 말 때문에 가족 관계가 틀어진다. 박 과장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그는 능력은 있었지만 입이 너무 거칠었다. 회의 시간에 다른 부서를 비판하고 동료들의 아이디어를 무시하는 말을 자주 했다. 처음에는 솔직한 사람이라고 평가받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이 그를 피하기 시작했다. 승진에서도 계속 밀렸고 결국 회사를 옮겨야 했다. 새 회사에서도 같은 실수를 반복해서 또 문제가 생겼다. 반면 이 과장은 말을 신중하게 했다. 비판할 때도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표현했고 칭찬할 때는 진심을 담아 했다. 사람들이 그를 좋아했고 자연스럽게 리더십을 인정받았다. 승진도 빠르게 이루어졌다. 말의 함정에 빠지지 않으려면 첫째, 화가 날 때는 일단 침묵하라. 감정이 격해진 상태에서 하는 말은 대부분 후회하게 된다. 십 초만 참아도 다른 말이 나온다. 둘째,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라. 내가 이 말을 들으면 어떤 기분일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 말하는 습관을 기르자. 셋째, 비판보다는 제안을 하라. 너는 왜 이렇게 못하니? 대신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라고 말하자. 맹자는 나쁜 친구 하나가 좋은 친구 열을 망친다고 한다. 사람은 환경의 동물이다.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진다. 부정적이고 문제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된다. 최 씨는 대학 졸업 후 좋은 회사에 들어갔다. 처음에는 성실하게 일했는데 회사에서 만난 선배들이 문제였다. 그들은 늘 회사와 상사 욕을 하고 일은 대충 하면서 술만 마셨다. 최 씨도 점점 그들과 어울리면서 일에 대한 열정을 잃었다. 결국 성과가 나쁘다는 이유로 권고사직을 당했다. 반면 정 씨는 같은 회사에서 성실하고 능력 있는 선배들과 어울렸다.
그들로부터 일하는 방법을 배우고 좋은 자극을 받았다. 십 년 후 최 씨는 이직을 반복하며 불안정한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정 씨는 팀장으로 승진해 있었다. 독이 되는 인간관계를 피하려면 첫째, 상대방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관찰하라. 만날 때마다 기분이 나빠지거나 부정적인 생각이 든다면 거리를 두어야 한다. 둘째, 불평불만만 늘어놓는 사람을 피하라. 그런 사람들은 전염성이 강하다. 셋째, 자신을 성장시켜주는 사람들과 어울려라. 배울 점이 있고 좋은 자극을 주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라. 나침반 없는 인생. 맹자는 원칙이 없는 삶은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 같다고 했다. 원칙과 기준이 없으면 매번 흔들린다. 상황에 따라 결정이 바뀌고 일관성이 없어진다. 이런 사람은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잃고 자신도 혼란스러워한다. 강 대리는 원칙이 없었다. 상사 앞에서는 한 가지 말을, 후배들 앞에서는 다른 말을 했다. 이익이 되면 친구도 배신했고 손해가 되면 약속도 어겼다. 처음에는 요령이 좋다고 평가받았지만 점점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지 않게 되었다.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제외되었고 승진도 계속 밀렸다. 반면 김 대리는 명확한 원칙이 있었다. 옳다고 생각하는 일은 손해를 보더라도 했고 잘못된 일에는 반대했다. 때로는 손해를 보기도 했지만 사람들이 그를 믿고 따랐다. 결국 젊은 나이에 팀장으로 승진했다. 원칙을 세우려면 첫째, 자신만의 가치관을 명확히 하라. 무엇이 옳고 그른지, 무엇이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지 기준을 세워야 한다. 둘째, 원칙을 글로 써보라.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면 흐려지기 쉽다. 명문화해두면 흔들릴 때 다시 볼 수 있다. 셋째, 작은 일부터 원칙을 지키는 연습을 하라. 큰 일에서 원칙을 지키려면 평소에 훈련이 되어 있어야 한다. 감정의 노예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맹자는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는 자는 자신의 인생을 남에게 맡기는 것과 같다고 했다. 감정에 휘둘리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다. 화가 나면 후회할 말을 하고 기분이 좋으면 성급한 결정을 내리고 우울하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어진다. 조사장은 감정 기복이 심했다. 기분이 좋을 때는 직원들에게 과도한 약속을 했고 기분이 나쁠 때는 직원들에게 화를 냈다. 투자 결정도 감정에 따라 했다. 주식이 오르면 더 사고 떨어지면 패닉 상태가 되어 모두 팔아버렸다. 결국 사업도 망하고 직원들도 떠났다. 반면 이 사장은 항상 감정을 절제했다. 좋은 일이 있어도 자만하지 않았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당황하지 않았다. 직원들과 고객들이 그를 신뢰했고 사업도 안정적으로 성장했다. 감정을 다스리려면 첫째, 자신의 감정 패턴을 파악하라.
어떤 상황에서 감정이 격해지는지 알아야 대비할 수 있다. 둘째, 감정과 행동을 분리하라. 감정을 느끼는 것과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은 별개다. 셋째, 호흡법을 익혀라. 감정이 격해질 때 깊게 숨을 쉬면 진정된다. 여섯 번째 함정, 과거의 포로가 되기. 맹자는 과거는 거울이지 감옥이 아니다라고 했다. 과거의 실패나 상처에 매달려 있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 계속 후회하고 원망하고 자책하면서 현재의 기회들을 놓친다. 한 씨는 십 년 전 사업 실패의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새로운 기회가 와도 또 실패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시도조차 하지 않았다. 안전한 일만 하려다 보니 발전이 없었다. 십 년이 지나도 똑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었다. 반면 박 씨는 사업 실패를 교훈으로 삼았다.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분석하고 다음에는 같은 실수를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조심스럽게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고 이번에는 성공했다. 과거의 포로가 되지 않으려면 첫째, 과거를 받아들여라. 이미 일어난 일은 바꿀 수 없다. 후회해봤자 소용없다. 둘째, 교훈을 찾아라. 모든 경험에는 배울 점이 있다. 실패에서도 소중한 교훈을 얻을 수 있다. 셋째, 미래에 집중하라. 과거를 분석하는 것은 미래를 위해서다. 과거에 머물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 일곱 번째 함정, 남 탓만 하는 습관. 맹자는 자신의 문제를 남에게서 찾는 자는 영원히 해답을 찾지 못한다고 했다. 문제가 생기면 항상 남 탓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회사가 나빠서, 상사가 나빠서, 부모가 나빠서, 운이 나빠서 자신의 인생이 안 좋다고 생각한다. 이런 사람들은 절대 발전할 수 없다. 윤 씨는 항상 불운을 탓했다. 승진이 안 되는 것은 상사가 자신을 미워해서고, 사업이 안 되는 것은 경기가 나빠서고, 인간관계가 안 좋은 것은 다른 사람들이 이상해서라고 생각했다. 이십 년이 지나도 똑같은 불평을 하고 있었다. 반면 김 씨는 모든 문제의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았다. 무엇이 부족했는지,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 고민했다. 실패할 때마다 더 강해졌고 점점 발전해갔다. 남 탓하는 습관을 버리려면 첫째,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라. 남의 행동은 바꿀 수 없지만 자신의 행동은 바꿀 수 있다. 둘째, 문제가 생기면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를 먼저 생각하라. 셋째, 책임감을 가져라. 자신의 인생에 대한 책임은 자신에게 있다. 맹자가 제시하는 꼬이지 않는 인생법. 지금까지 인생을 꼬이게 만드는 일곱 가지 함정을 살펴봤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단순하고 평화로운 인생을 살 수 있을까? 맹자는 단순한 삶이 행복한 삶이다라고 했다. 복잡한 것을 단순하게 만드는 것이 지혜다. 첫째, 욕심을 줄여라. 많은 것을 원할수록 인생이 복잡해진다. 정말 필요한 것과 그냥 갖고 싶은 것을 구분하라. 둘째, 말을 아껴라. 말이 많을수록 실수가 많아진다. 꼭 필요한 말만 하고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라. 셋째, 좋은 사람들과 어울려라. 사람은 환경의 영향을 받는다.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라. 넷째, 원칙을 세우고 지켜라. 흔들리지 않는 기준이 있으면 결정이 쉬워진다. 다섯째, 감정을 조절하라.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이성적으로 판단하라. 여섯째, 현재에 집중하라. 과거에 매달리거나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라. 일곱째, 책임감을 가져라. 자신의 인생은 자신이 만들어가는 것이다. 맹자는 지혜로운 사람의 인생은 고요한 호수와 같다. 파도가 일어나도 금세 잠잠해진다고 했다. 인생이 꼬이는 것은 운명이 아니다. 우리의 선택과 행동의 결과다. 일곱 가지 함정만 피해도 여러분의 인생은 훨씬 단순하고 평화로워질 것이다. 오늘부터 실천해보자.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든다. 맹자의 지혜를 따라 단순하고 행복한 인생을 만들어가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복잡한 문제들로부터 자유로워지고 평화롭고 단순한 기쁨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저희 맹자 인생학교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지혜의 빛이 되는 소중한 가르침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